더운 날씨 가운데 잘 지내셨어요? 베다니가 인사드립니다. 지난주에도 우리 교회는 노숙자들 섬기는 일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맛있는 치킨 세트와 티셔츠를 나누며 말씀도 전했습니다. 섬겨주신 조성수 권사님, 김행현 장로님께 감사드립니다.
Safety home by the grace. Jesus saw me when a stranger, passing from the fold of God.
우리 교회가 섬기는 몽골 후레 대학에서는 졸업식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들이 앞으로 몽골 복음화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일부 드라이브인 예배는 여전히 잘 드려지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과 함께 모여드리는 예배가 그리우신 분들은 꼭 참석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음악으로 더 은혜롭게 해주시고 마음의 문을 열 수 있도록 해주신 모든 사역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금주 토요일에 있을 중고등부 모임과 다음 세대들을 위해 그리고 밀알 장애인 선교단 돕기 베다니 친선 골프 대회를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한 주 되세요. 성도님들 많이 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한 가족임을 잊지 마세요.